3년 전, 나는 뚜렷한 목표가 없어서 고민이 많았었어. 하지만 이곳에서 함께 지내는 동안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확신으로 변했어. 우리들의 미래에 진심인 학교, 진성여자고등학교를 소개해줄게. 한번 들어볼래? 교육 환경 궁금하니? 진성여고의 치명적인 장점이 있지. 원거리 학생들을 위한 통학버스, 언제든 유쾌한 선생님과의 진로 상담, 최첨단의 실습 장비, 각종 장학 혜택 등 학교 생활이 쾌적할 수 있도록 진성여고가 지켜줄게. 대기업 취업, 공무원, 부사관이 되고 싶어? 국내 최고의 실습실에서 현장 전문 경험이 풍부한 선생님들께 직접 배우는 드림반. 공무원, 부사관 특별반 수업은 나의 안정적인 미래를 확실하게 준비해주는 마법 같은 시간이라고 확신할 수 있어. 진성여고니까. 학교에서 공부만 해? 그럴 리가. 신나는 동아리 활동, 스포츠 활동, 학생 중심으로 운영되는 교내 각종 행사를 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 나의 가능성을 무조건 응원해주는 학교 분위기. 끊임없이 도전하고 발전하는 젊은 학교라서 가능한 거야. 진심, 진성여고. 미래의 나는 어떤 전문가가 될까? IT 경영과는 크리에이터 코스와 스타트업 코스로 나뉘는데 영상 제작 사무원, 콘텐츠 제작자, 인터넷 창업, 공무원으로 취업하거나 관련 대학에 진학해. 헌신과 봉사정신을 실행하는 보건간호과는 간호의 기초 실무에 필요한 지식과 병원 실무 능력을 습득하고 보건의료계열 대학 진학은 물론 보건공무원을 비롯 전문 보건간호인으로서의 취업길도 열려있어. 관광 레저과는 제과, 제빵 코스와 호텔, 관광, 레저 코스로 나뉘는데 졸업 후에는 호텔 및 리조트, 베이커리 제조, 판매업, 호텔리어로 취업하고 관련 대학에 진학하지. 사무행정과는 AI 사무 코스와 AI 금융 코스로 나뉘고 회사 업무에 필요한 모든 내용과 인공지능을 함께 배우면서 금융권, 공기업, 공무원, 회계사무소 등에 취업하고 관련 학과에 진학해. 너 자신을 믿고 따라와봐.
그래서 취업에 어떻게 진심이라는 건데? 방과 후 시간에는 공무원반, 공기업, 금융권, 대기업 준비를 위한 드림반, 부사관반, 중소기업반 등 각자의 목표에 맞는 개별 맞춤반이 있고 학교와 MOU를 맺은 기업도 엄청 많아. 취업에 성공한 선배에게서 듣는 성공 잡 멘토링과 선후배 멘토링을 통해 알짜 취업 정보도 공유가 되고 있어. 취업부의 진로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나에게 가장 효율적이고 빠른 길을 제시해주고 있다고. 진로 캠프, 랜선 코딩 대회 등 실무 위주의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하면서 학교 생활 중에 전문가가 되기 위한 실력을 차근차근 쌓아갈 수많은 기회는 말해 뭐해. 놀라지 마. 선배들 취업 사례. 처음 입학했을 때 선배들 취업, 진학 결과를 보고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잘한 선배들인가 보다 했는데 다양한 기회로 나의 실력을 극대화해온 학교의 진로 프로그램, 그리고 선생님들의 따뜻한 격려와 관심 덕분에 얻어진 값진 결과라는 거. 이쯤에서 결론. 진성여고는 학생들의 미래에 진심인 학교다. 공사, 공무원 취업에 특화된 학교. 취업 결과를 보면 이미 넘사벽인 학교. 어때? 너도 그 주인공이 되고 싶니? 그럼 여기로 와. 진성여자고등학교야. 진성여자고등학교.